말씀 가운데 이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고 싶은데요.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 다시 읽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철저히 보내신 일을 위해서, 보내신 뜻을 위해서, 보내신 이의 영광을 위해서, 보내신 이의 사명을 위해서 사신 분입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의 뜻을 위해서, 예수님의 그, 그 명령을 따라 사는 겁니다. 여러분 분명하셔야 됩니다. 예. 사람들이 헷갈리냐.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두 개뿐이 없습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 세상 사람들의 미움도 받고, 여러분이 왕따도 당하고, 세상 사람의 위협과 모함을 당하고 구설수에 올릴 수 있는 게 당연한 것은 왠가? 하나님의 때와 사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고 사람을 기쁘게 하는 건 전혀 다른 거라는 거예요. 예, 그게 지금 그런 거죠. 어, 어, 지금 자, 이걸 보면서요, 예수님은 이 지금 이 진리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정말 그, 어, 문제와 위기 가운데 막 그 진리가 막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생각하면요, 첫째로 정말 우리가 가만히 살아서는 아무것도 못 경험해요. 문제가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그걸 여러분이 뚫고 나가고 그걸 막 이겨나갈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 깨달아지고 주님이 막 그 가운데서 여러분의 하나님이 될 줄 믿습니다. 그거예요. 그게 선교지잖아요. 우리도 뭐 선교지하고 다른 게 아니에요. 매일 여러분 싸우지 않습니까? 매일 자기하고 싸우고 죄와 싸우고, 예? 늘 두 가지 도전 속에 내가 이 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나를 기쁘게 하랴, 아니 남편을 기쁘게 하랴, 세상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그건 매일 우리의 도전들이 아닙니까? 회사에 가서도 내가 하나님 기쁘게 하랴, 그저 상관만 기쁘게 하랴. 이 도전 속에서, 예? 정말 늘 여러분 중심이, 같이 중심이 하나님만 기쁘게 한다. 아멘. 그럼 하나님이 지켜줘요. 하나님이 내 마음을 붙들어줘요. 그러나 이것이 헷갈리면요, 두 주인 속에서 맨날 헷갈려요. 사람 기쁘게 하다 하나님 영광 가리고, 예? 하나님 사람 또 하나님 기쁘게 한다고 해서 사람한테 또 여러분이 또 왕따 당할까 봐 두렵고 사람이 두렵고, 하나님만 기쁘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철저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또 다른 생각이 탁 들어와서 나를 붙들고 물고 늘어지기 때문에 그 생각의 노예가 돼버려요. 오직 내가 하나님만 기쁘게 하리라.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심으로 그렇습니다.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 예? 우리가 나옴을 그가 얼마나 기뻐합니까? 예? 아들을 주고 우리를 살렸어요. 아들과 바꿀 정도로 우리를 귀히 여겼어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오늘 가장 가치 없는 게 뭡니까? 명품도 않고, 예, 정말 많이 됐지만 사람의 가치가 제일 가치 없게 된 거잖아요. 이게 세상이 잘못됐다는 거잖아요. 예? 총격 사건, 예? 또 예, 아이시스, 예? 사람의 목숨이요. 정말 무슨 뭐 명품백만도 못한 거예요.
근데 그 한 영혼들을 위해서 주님은 오신 거죠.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가지고 못 가짐이 없습니다. 업적을 이루고 못 이룬 게 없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주님은 죽으셨습니다. 어떻게? 사랑하심으로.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 너도 나를 이제 사랑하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것이 신앙생활이죠. 자, 보세요. 이 얼마나 위협이 계속 들어오는데 이 간음하다 걸린 여인을 붙들어다가 지금 그 여인을 율법으로 처벌한 걸 주님께 시험하고자 주님 앞에 세우고, 예? 뭔가 지금 책자 풀려고 그러는 거죠. 예? 여러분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합니까? 예? 정말 법 말씀대로 하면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딱 이 사람들한테 그냥 그 올무에 걸리는 거죠. 그래도 주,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은 그대로, 예? 그들에게 정말 자신을 돌아보게 하고 그 다음에 여인을, 예? 직면한 주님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자, 이것입니다. 자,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자, 이것이 여러분의 삶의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린 늘 허물 때문에 힘들고 또 자기 어떤 실수 때문에 힘들고, 그죠? 또 자기 어떤, 예? 잘했다고 보지만 그걸로 잘한 게 뭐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내가 기뻐합니까? 예. 그 결국 이 여인을 고발한 사람 같은 처리, 이 위치에 다들 가 있더라고요. 다 정죄하고 비난하고, 예? 판정하고. 예? 근데 주님은 어때요? 그 걸린 죄로 인하여 죽, 그 돌로 쳐서 이제 율법대로 처단받아야 되는 영혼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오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회사에 다 고발해줘서 퇴출시켜요. 그러나 여러분은 그 상황에서 정말 주님이 세운 여러분 역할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귀는 정죄하고 마귀는 판단하고 마귀는 그리스도에게서 베어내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뭐예요? 예? 율법에 고발받은 우리들을 그가 율법을 몸으로 입어서 오늘도 정죄받은 가운데서 내가 너를 위해 죽었다. 예? 그래서 나로 인하여 너는 이제 새 삶을 살라. 그게 복음이 아닙니까? 근데 세상은 다 고발만 있어요. 고발장. 부부끼리도 고발하고 뭐 온통 고발. 정말 세상은요 갈수록 더 법원의 기능이 많아지는데 이건 무서운 세상이고 이건 힘든 세상이에요. 법원에 가는 거예요. 부부끼리도 해결 못해 법원에 가는 거예요. 교회 문제도 해결 못해 법원에 가는 거예요. 아니, 법원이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시기 바랍니다. 믿는 사람끼리도 해결 못해 법정에 간다면 그 하나님이 어디 계신 겁니까? 법정에도 계시겠지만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길을 따른다는 게 정말 힘듭니다. 그리스도 보세요. 지금 이 사람들이 죽일 걸 다 알고 돌로 치려고 오늘 결론은 뭐예요? 그 모든 일로 돌로 치는 일뿐이 없어요. 이제 저를 돌로 쳐서 죽일 거고. 그래서 주님이 그럴 때마다 진리를 한 번도 양보하지 아니하고 눈도 하나 찡그리지 아니하고 진리를 그냥 쏟아놓는 거예요. 그냥. 예?
그들을 챙기고 그들을, 예, 정말 자기의 그 은혜 가운데 초청하면서요. 보세요. 예. 쭉 보면 자, 여기도 쭉 이제 판단에 대한 말도 십육 절에 있고 쭉쭉 있는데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자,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예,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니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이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노라. 예? 자, 이십사 절까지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예? 자, 그러면서 이게 막 진리를요, 막 쏟아놓는데, 예? 참 이걸 생각하면, 예, 문제를 걱정하지 마세요. 시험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곤경을 걱정하지 마세요. 그럴 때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두게 되는 줄 믿습니다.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로 말미암아 비로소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그래서 지금은 문제가 뭐냐면요, 사람들이 말씀을 따로 놓고 삶을 따로 하니까 이게 따로 따로, 이게 따로 국밥이에요. 이게 말씀이 아무 자기 생활하고 상관이 없어. 말씀 말씀대로 공부하고 생활은 생활대로. 아니죠. 같이 가야 됩니다. 아멘. 그렇지 않으면 말씀의 실현이 현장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말씀이 그냥 그저 지식이 될 뿐으로 아무 내 삶하고 상관없어요. 이 교회에서 들을 땐 다 아멘인데 삶의 현장에 가면 계속 내가 상사를 기쁘게 하랴, 하나님 기쁘게 하랴, 이것으로 나를 기쁘게 하랴, 하나님. 이게 도전이 계속 들어오는데 말씀이 없으니까 계속 자기도 모르게 하나를 잊어먹고 본질을 잊어먹고 자꾸 자기를 위해서 사니까, 자기를 따라 사니까, 자기만 생각하고 사니까 정말 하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게 없다고 그러면요. 그래서 예, 칼바르트가 얘기했잖아요. 한 손에 성경을 들고 한 손에 신문을 들고 산다. 신문에서 온갖 세상 일들이 다 벌어지잖아요. 우리도 신문에 게재가 안 돼서 그렇지 신문보다 더 또, 똑같은 그런 중대한 사건들이 매일 터지지 않습니까? 이야, 정말 말씀 없이 못 살겠다. 예? 우리가 무슨 어디에 무슨 예? 고발장에 안 가도 여러분 삶의 현장은 그렇게 치열하고 무섭고 예? 정말 힘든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현실이 뭔지 모르면 모르니까 말씀을 가지고 안 사는 거죠. 말씀을 모르니까 말씀을 외면하고 사는 거죠. 현실을 현실대로 알 때, 예? 정말 말씀 없이 못 산다는 게 자꾸 나와야 됩니다. 아멘. 그게 나와야 돼요. 예? 자, 보세요. 현실은 얼마나 무서운지 보세요. 사십사 절. 예? 이 유대인들하고 고발하는 유대인들하고 지금 상대가 아니에요. 여기 그 뒤에 악한 세력이 있잖아요. 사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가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예?
자, 그리고 현실은 뭐예요? 사십오 절까지 읽습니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이게, 이게 아픔이잖아요. 아니, 저렇게 하면 저 죽는데 그, 그 또 그걸 또 따라하고 그걸 그냥 자기 목숨 걸고 그걸, 예. 이게 인생들이에요. 이게 어디서. 그 마귀가 있거든요. 그 모든 것에 마귀가 있으므로, 예? 방언이설로, 자기 의로, 자기 입지로, 자기 생각으로, 예? 나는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죽었다. 주님뿐이 없습니다. 아멘. 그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또 생각이 싹 들어와서 우리를 자기 의로 묶고 자기 판단과 생각에 묶어버려서 결국 하나님의 의를 놓치게 한단 말이죠. 예. 그래서 여기 보세요. 네. 예, 너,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예요. 그렇지, 처음부터 살인자죠. 예, 가인을 부추겨서 인류의 첫 조상의 자손을 살인하게 하고, 아니 아들만 그랬습니까? 아담과 이브를 속여서 하나님을 속이는 자가 돼서 영원히 저주받은 자가 되게 하고. 무섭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초장부터 아주 박살내려고 뱀으로 등장하죠. 먹지 말라 하시더냐? 너희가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이게 창세기부터 나온 거 아니에요? 창세기. 그러나 분명한 뭐뭐니까 여인의 후손이 네 머리를 예, 예, 부수리라. 너는 그의 발꿈치만 물 것인데, 여인의 후손이, 예, 예수 그리스도가 예, 마귀를 십자가에서 그 머리를 박살내고, 또 예수의 몸인 교회가 예수를, 예수께서 남긴 일을 오늘도 이뤄가고 주에 오실 때까지 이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설교가 정말 예, 군사로 승리하자는 거잖아요. 예? 이거 해요. 군사의 군사라는 겁니다. 정말 뭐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일이 터지고, 예? 그래서 온 사람들이 정말 힘들고, 아니지만 하루도 편할 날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편하십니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것이 없다. 우리가 고백하고 선포하면 정말 하루도 편할 날 없어요. 그죠? 세상을 정말 우리들이 정말 바라보면요, 뭐 내, 내게 문제 있다가 아니라, 예? 우리가 그렇게 사명을 따라서 가족을 챙겨야죠. 가족과 자기 또 관계된 사람 챙겨야죠. 예? 한 사람은 자기만을 위해서 하지만 사명이 큰 사람은 그 지역을 책임져야죠. 시대를 책임져야죠. 아멘. 내가 잘못 말하면 모든 사람이 나를 보고 같은 실수에 나가면 어떡합니까? 주여 우리를 용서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 자, 이겁니다. 너무너무 너무너무 중요해요. 예? 그래서 여기 보니까 죄의 종이라는 삼십 회 이게 진리 아주 중요합니다. 삼십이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자유를 놓치면 안 됩니다. 주님은 우리는 자유입니다. 예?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만 스스로 복종하게 살게 하고 오직 하나님의 자유 속에서 모든 것을 누리게 한 줄 믿습니다. 자유는 방종이 아니거든요. 내 멋대로 하는 게 자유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권한 안에서 너들 아담과 이브가 이걸 다 먹고 누리라. 그게 자유예요.
그러나 단 이것을 지켜라 그랬잖아요. 그거 지킬 때 자유예요. 그 지키지 않으니까 어떠십니까? 그 자유를 완전히 마귀에게 뺏겨가지고 영원히 인류를 죄악의 구렁텅이에다 다 쓸어놓은 게 누구예요? 아담과 이브의 실수요. 그 부모의 잘못으로 하여 온 인류는 죄의 종으로 태어났고 죄의 선고로 사망 가운데 태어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 사람이 너무 중요합니다. 내가 뭘 중요해? 여러분이 중요해요. 여러분에서 여러분 가족이 다 구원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결정돼요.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올 영혼들이요, 다 대기 중에 지금 스탠바이. 저 집사님, 저 권사님, 저 장로님, 저 목회자, 저 교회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을 텐데 그 한 사람이 실수하면 모든 사람이 믿어봐야 소용없다. 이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는 그게 지금 두려운 거예요. 딴 게 두려운 게 아닙니다. 예. 자, 그러므로 진리, 오직 예, 그리스도는 진리 자체이신데, 예, 그렇죠? 진리 자체이신데 주님 아닌 건 다 포기하세요. 아멘. 그리고 주님으로 화합하고 주님으로 여러분 무장하고 주님으로 살겠다는 것이 뚜렷하지 않으면 또 진리 아닌 게 쓱 들어와. 그래서 진리 노릇하려고 해요. 주님의, 예, 주님 아닌 게 또 주님처럼 행세를 해, 그죠? 가짜가, 예? 사금이 정금을 대신한다고 해요. 예? 지금 하나님 주신 명예가 그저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명예인데 그 명예를 가지고 하나님으로 살고 그러다가 명예와 함께 땅바닥에 우리가 던져졌을 때 그래 비로소 깨닫는 거죠. 하나님이 왜 나를 그렇게 높였는지 이제 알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다 잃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 예, 자, 삼십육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를 힘쓰고 그리스도의 뜻을 행하도록 힘쓰고 그리스도에 함께 사는 것에 여러분이 아주 진리의 허리띠를 묶고 주는 저와 나, 나는 주와 예, 같이 가, 가는 것이 내 운명과 내 행복이고 내 삶의 이유입니다. 딱 그러고 주님과 여러분 정말 진리로 묶고 같이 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뜻을 철저히 행하는 보세요. 그 샘플이에요, 예수님이. 자, 그래서 오늘 결론에 와서 요절 이십구 절 같이 읽고 말씀을 마감하는데 이십구 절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이죠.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을 해봐요. 세상 사람 다 나눠줘도 마음의 평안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게 안 하고 사람에게 연연하다가 사람에 따라다니다가 여러분 어려움 당해봐요. 정말 곤고해집니다. 내가 이러다, 이러다라고 내가 예? 정말 여기까지 신앙생활했나. 하나님도 안 계신 것 같아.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주님은 이 모함자의 십자가까지 계속 가는데 이것이요. 예, 나를 보내시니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확신을 가지세요. 그렇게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말씀이 그렇다는 것뿐만 아니라 두 번째가 중요한데 나는 항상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뜻으로 품고 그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려고 해보세요.